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사 일 스포츠쇼 시작을 하겠습니다. 오늘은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, 하, 참 원래는 그 삼월 이십칠 일에 개막하게 돼 있었습니다만 우리가 삼월 이십팔 일 개막하게 돼 있다가 오월 오 일 시작을 했고요. 미국 프로야구는 지금도 그 개막을 못 하고 있습니다. 미국 프로야구는 천팔백칠십육 년에 시작됐기 때문에 백사십사 년의 역사가 있는데요. 지금 그 물론 코로나 때문에 아직 개막을 못하고 있지만 지금 미국 메이저리그 사무국과 노조와의 갈등이 또 있어가지고 지금 열리질 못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것이 연봉과 관련이 되어 있어요. 자, 삼십 개 구단의 지금 그 커미셔너가 맨프레드라는 사람인데요. 맨프레드 씨는 사실은 그 이 칠월 사 일에 개막하자, 뭐 여러 가지 그 팔십 게임하고 뭐 여러 가지 뭐 이런 게임 이렇게 얘기하다가 결국은 그 예순 경기를 하자, 육십, 백육십이 개 경기 가운데 육십 게임을 하자는 것이었고요. 선수 노조는 칠십 게임을 하자. 그러면서 이제 연봉을 그 이 많이 요구를 했었는데 결국은 그 메이저리그 사무국하고 선수 노조하고 협상이 결렬이 됐어요. 근데 지난 삼월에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일방적으로 결국은 그 삼십 개 구단의 칠십오 퍼센트가 찬성이 되면은 그 모든 그 행정적인 조치를 취하게 돼 있는데, 지난 유월 그 이십삼 일에 그 맨프레드 그 커미셔너가 결정을 했습니다. 칠월 이십사 일부터 이십육 일 사이에 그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가 개막하겠다. 그리고 육십 게임을 하겠다. 그럼 백육십이 경기 가운데 그 육십 게임을 하게 되면 삼십칠 퍼센트밖에 되지는 못합니다. 아, 그렇게 하겠다. 그 대신 연봉도 그 삼십칠 퍼센트를 주겠다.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니까 이게 말하자면 추신수 선수가 그 금년으로 그 칠 년간의 연-, 그 계약이 끝납니다. 아, 즉 금년에 받는 돈이 이천백만 달러, 그러니까 이백오십사억인데 이게 삼십칠 퍼센트가 되면 연봉이 그 칠백칠십칠만 달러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구십사억밖에 되지 못합니다. 어, 구십사억. 자, 뭐 추신수 선수는 지난번에 그 텍사스 레인저스의 마이너리그 선수들이 지금 경기를 못하니까 굉장히 어려우니까 그 이 백구십일 명 선수 일 인당 천 달러씩 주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그 아주 그 미담으로 미국 언론에 크게 보도된 바가 있는데, 추신수 선수가 이백오십사억의 연봉이 구십사억으로 깎이게 되고요. 자, 그다음에 류현진 선수, 뭐 엘에이 다저스에서 토론토 블루제이스로 가지 않았습니까? 금년 연봉이 이천만 달러, 이백사십일억이었는데 역시 팔십사, 팔십구억밖에 받지 못합니다. 팔십구억. 그리고 이제 그 에스케이 그 와이번스에서 그 세인트루이스로 이제 그 이적한 김광현 선수, 금년 연봉이 사백만 달러인데 백사십팔만 달러, 백사십팔만 달러, 십팔억으로 팍 줍니다. <laughs> 자, 이런 점에서 어, 미국 메이저리그 선수들의 지금 그 연봉이 뭐 엄청나게 뭐 그 별 수 없죠. 입장 수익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게임 수가 줄이니까 결국은 그런 것이고, 그 미국 메이저리그 삼십 개 구단에서는 지금 그 마이너리그 선수들을 많이 줄이고 그럽니다. 이것이 지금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나라도 지금 <clears throat> 열 개 구단의 입장 수익이 한 천억이 되는데 지금, 어, 관중 한 사람도 지금 그 무관중으로 열리지 않습니까? 그래가지고 지금 여러 가지로 좀 문제가 많다는 말씀드리고요. 여하튼 미국 프로야구가 다음 달 칠월 이십사일과 이십육일 사이에 개막을 해서 그 예순 경기를 하게 된다. 육십 게임을 하게 된다 하는 말씀드리고요. 일본 프로야구는 유월 십구일 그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백사십삼 경기에서 백이십 게임으로 이제 줄여서 이제 시-, 무관중으로 시작이 되는데, 그 칠월 십일부터, 칠월 십일부터는 단체 입장을 제한적으로 허용할 방침이다. 이런 얘기죠. 그러니까 칠월 십일에는 오천 명 정도 이제 입장을 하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팔월 일일에는 절반을 입장시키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, 일단 코로나가 좀 수그러들지 않을까, 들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우리나라도 원래는 사실은 오월 그 오일에 개막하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오월 말에 한 삼십 퍼센트 어 이제 그 관중을 입장시키려다 결국은 코로나가 또 늘어나니까 결국은 그 지금 한 사람의 관중을 입장시키지 않고 있습니다만, 이제 서서히 조금씩 그 이 거리만 두면 되지 않습니까? 이렇게 하면 좀, 어, 숨통이 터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서 줄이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.